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아이대표입니다. 자, 오늘 한국비엔씨를 보실 겁니다. 오늘 한국비엔씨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십이 퍼센트 고가를 찍어주면서 칠백억이나 터졌는데 오늘 여러분들 우리 개인분들이 매수를 많이 해줬거든요. 어, 이러면 악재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신 분들 오늘 클릭 잘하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지금은 너무나도 당연한 상승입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렸어요. 이십이 시간 전에 여러분들 놀라운 테마의 수급과 재료가 들어옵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오 일 전에 여러분들께 자, 삼백오십삼 분에게 드디어 큰 손이 손 바뀌었습니다. 자, 월요일날 육천오백 원 돌파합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금요일날 이렇게 돌파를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딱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한국비엔씨는 맞습니다. 지금 박스권에 있을 거다. 그러면 일단 상단까지 열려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지금 누군가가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데 특히나 이 재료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 중에도 아직도 한국비엔씨에 대해서 불안하거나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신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우리 한국비엔씨 같은 주주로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사실과 팩트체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투자자산 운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께 또, 어, 사실과 팩트체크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실질적으로, 맞아요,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한국비엔씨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특히 오늘도 우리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음. 이 기사를 가지고 오면서 여러분들 비만 치료제 하면 한국비엔씨입니다. 한국비엔씨의 가장 좋은 호재 뉴스가 나왔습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를 가장 뜨겁게 달고 중요한 테마 중에 중요한 테마입니다. 그 중에도 바이든과 해리스, 여러분 누가 되든 좋은 게 바로 바이오와 비만 치료제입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아침에 여러분들 한국비엔씨 기대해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때요? 어, 장중에 십이 퍼센트가 치솟아 올라갑니다. 자, 여러분들 가장 빠른 기사 체크가 정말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께 맞아요, 홀딩하면서 수익 끌고 갈 수 있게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 회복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 다른 종목들을 가지고 매수 매도 타점 잡아 가셔야죠. 그러면서 실질적인 계좌를 갖고 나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나라에서 어, 테마의 수급이 너무너무 중요하더라라고 말씀드리고 그냥 멀뚱멀뚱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매수할 수 있게 저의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공개시켜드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 이 종목 여러분들이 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나오면서 우리 팔월달 누적 수익이 백구 퍼센트 정도로 엄청난 수익 구간 챙-, 어, 챙겨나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다 여러분들?
맞아요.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계좌가 달라지는, 맞아요. 변동성이 엄청나게 큰 주식시장입니다. 이때 어떤 종목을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매수 매도 타점을 잡는지 이런 것들도 저의 매수 매도 타점 배워가시면서 여러분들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게 제가 소통방에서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한국비엔씨 주주 여러분들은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 어, 계좌 회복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들어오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여기 영상에서만 말씀드리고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문자로 네, 한국, 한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 차곡차곡 회복하시는 그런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삼 일 동안, 아니 사 일 동안 외국인들이 매수를 해줬는데 제일 중요한 건 팔월 오일 날부터 지속적으로 외국인들이 매수해줬다는 거예요. 자, 잘 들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비엔씨는 뭐다 여러분들? 아, 이 라인, 지금 제가 이 마, 말씀드린 이 라인에서는 외국인들이 맞아요. 과대 낙폭으로 생각하는구나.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 아, 이 자리가 외국인들로 하여금 아, 메리트 있는 가격대구나 라고 하는 걸 먼저 체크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가격대에서 상단이 어디예요? 정확하게 육천 원 선입니다. 육천 원 선에 또 엄청나게 치고받고 싸우는 적이 있거든요. 이때 여러분들 누가 오백억 그리고 천이백억, 무려 천칠백억이나 들어오면서 여러분들 기준봉을 세워줬어요. 이때 이 기준봉을 누가 만들었다? 바로 개인분들이 마-, 만들어줬다. 자, 여기서는 바닥을 탁 치셔야 됩니다. 제가 우리 한국비엔씨의 개인분들이 무려 천이백억이나 매수를 해줬는데 여러분들 일억씩 모아가지고 여러분 천이백 분 다 같이 투자해서 이런 봉 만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니죠. 최소 이천사백억 정도는 필요합니다. 이런 봉 만들려면. 그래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정도의 수급이 들어오는 건 개인도 맞아요. 만만치 않은 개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 외국인들이 이때 매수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는데 이때 외국인들이 다 나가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외국인들이 나갔기 때문에 저점을 지켜주는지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오천칠백오십 원까지는 무조건 떨어지는 겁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잘, 보, 잘 보세요. 제가 십일 일 전에 여러분들 장중 육 퍼센트 하락 대응하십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 다음에 우리 잠정 실적 공개할 때도 이때도 여러분들 하락에 쫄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께 항상 딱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서 개인들이 매수하고 옆으로 횡보해 주는 것도 뭐다? 이 메리트 있는 자리, 바로 육천 원 선은 누가 봐도 맞아요. 한국비엔씨의 중간에 허리 라인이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중간 허리 라인에 지금 외국인들과 우리 개인분들이 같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뭐다? 박스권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다는 겁니다. 자, 잘 들으세요.
박스권도 여러분들 칠천 원 선과 오천 원 선, 이 박스권은 여러분들 뭐다? 중간 라인이 육천 원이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다? 육천 원 아래서는 외국인들이 매수할 거고요. 이 위에서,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개인들이 매수해주면서 지속적으로 맞아요, 수익 구간을 줄 겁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개인들이 매수해준 것도 전혀 악재가 아닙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개인분들이 매수해주는 것도 악재가 아닌 이유는 또 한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떤 거? 맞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금리 인하에 여러분들 바이오 헬스케어주 다 같이 동반상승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트럼프 해리스 누가 되든 한국 바이오는 무조건 기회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엄청난 급등을 한 종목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이 어떤 종목들이다? 맞아요. 대표적으로 한국비엔씨입니다. 한국비엔씨도 우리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지금 삼월까지 또 맞아요. 이때 코로나 때문에 급등을 한 거거든요. 코로나 때 급등하고 매출을 또 어닝 서프라이즈 달성하면서 추가적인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급등 이후에 여러분들 어디, 어디 라인 지켜줬어요? 정확하게 내려가, 올라간 폭의 삼분의 일 지점을 지켜주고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쌍바닥 찍고 올라가게 되면 뭐다? 박스권에서 여러분들이 일 차, 이 차 눌림 구간 그리고 삼 차 상승까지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 들으세요. 지금 일 차 상승이 여러분들 백팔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백팔십 퍼센트가 올라갔는데 그러면 최소 삼 차 상승 파동은 백팔십 퍼센트 정도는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백팔십 퍼센트면요. 지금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다 여러분들? 맞습니다. 만 삼천 원까지 올라가는데 보세요. 만 삼천 원에 정확하게 전고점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러한 여러분들 파동의 원리는요, 수학적으로도 딱딱 맞아가는 이 피보나치 수열 같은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이렇기 때문에 오히려 한국비엔씨가 어때요? 지금 여기서 박스권으로 물량을 모아갈 때, 누가 개인과 외국인들이 같이 모아갈 때 누가 집중하기 시작한다면, 맞아요. 최근에 이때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을 때도 기관들이 어, 들어와줬거든요. 이때 투신, 뭐 사모펀드, 금융투자가 같이 들어와주는 그때부터는 추가적으로 대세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여기서 어떻게 대응하고 어떤 기사를 보고 어떤 테마의 수급을 보고 살아서 움직이는 이 주식시장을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계좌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겠다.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한국비엔씨는 뭐다 여러분들? 이렇게 박스권 대응, 박스권 대응은 뭐다 여러분들? 맞아요. 우리 큰 손의 입장에서는 여러분들 물량을 최대한 털어버리려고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속임수 나오는 캔들 이후에 어떠한 기사와 팩트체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수익 구간 쌓아가야 되는지 어, 이런 것들을 제가 실시간 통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혹시나 우리 한국비엔씨 아직도 불안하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자신만의 기준점이 없어서 만드는 겁니다. 이 기준점이 만약에 나도 확고하고 어떤 시나리오가 있어도 이런 한국비엔씨는 이렇게 이렇게 대응하면 되지 라고 하는 여러분들의 기준점이 있다면 불안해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런데 조금이나마 아 이거 또 언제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불안하신 분들, 엄청난 하락 속에 불안해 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이라면 뭐다 여러분들? 맞아요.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과 함께 가장 중요한 다른 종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 계좌 차곡차곡 수익 날 수 있게 여러분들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은 이 소통방 누구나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영상 안에서만 제 영, 어, 번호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한국비엔씨의 앞글자 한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국비엔씨 주주 여러분들을 위한 소통방을 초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맞아요. 저의 매수 매도 타점 꼭 배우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제 노하우 잘 배워가셔서 오랫동안 살아남는 그런 여러분들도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한국비엔씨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팔월달 히든 종목도 준비해왔습니다. 팔월달 히든 종목도 저는 막 오십 퍼센트 올라갑니다 이런 터무니없는 말 안 하죠. 저는 최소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 가지고 왔기 때문에 일 분만 집중하셔서 이 종목 여러분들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시청하셔서 이 종목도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팔, 구월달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오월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 오십삼 퍼센트 수익 구간 충분히 달성을 했고요. 유월달 히든 종목도 지에스 글로벌로 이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 충분히 달성을 했습니다. 자, 칠월달 히든 종목 셀바스 에이아이로 최저점에서 잡으면서 이십 퍼센트 단 이틀 만에 수익 구간 만들어냈습니다. 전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간 사람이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방송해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실시간 소통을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한 내역들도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사월 이십사일날 여러분들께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 잡자마자 칠 일 만에 수익 구간 달성을 했고요. 자, 유월달 히든 종목, 어, 지에스 글로벌도 똑같이 유월 이십사일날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했고 다시 한번 급등하면서 무려 이틀 만에 수익 구간 달성했습니다. 자, 칠월달 히든 종목 셀바스 에이아이도 여러분들 매수 최저점에서 진행을 했고요. 단 이틀 만에 이십 퍼센트 수익 구간 나오면서 빠르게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미리 알고 대응할 수 있다는 것. 미리 알고 이 종목을 째려보고 있다가 매수 맥점에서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 어떤 종목이 우리 히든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번 달 히든 종목, 외국인들의 순매수 상위에 랭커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흑자 전환에 해외 매출이 엄청나게 급등하고 있고요.
유통비율 육십 퍼센트로 큰 손이 충분히 드리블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저점에 매집봉 세 번 이상 출연했고요. 외인들의 미친 매수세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이슈를 많이 받고 있는 당연히 에이아이, 에이아이 하면 또 뭡니까? 바로 보안입니다. 그렇지만 블록체인과 코인의 교집합까지 하고 있는 이 종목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자, 어떤 종목이냐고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바로 폭등전 꾸준한 매집봉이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을 통해서 여러분들 포착이 되었습니다. 그 저점을 정확하게 지켜주면서 삼각수렴을 돌파 후에 안착하고 있는 시그널을 어, 보여줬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일 차 히든 종목이었던 우리 다날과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날도 똑같이 코인 관련주죠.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폭등전의 마지막 매수기에 포착했습니다. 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수급도 확인하셔야죠. 여러분들 요즘에 코스피, 코스닥 다 빠지고 있습니다. 외국인들 다 팔고 나가고 있을 때 이렇게 매집하는 종목 중요하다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거기에 국내 매출을 해외 매출이 뛰어넘으면서 폭발적인 매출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개인들은 털릴 만큼 털린 종목이기 때문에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시작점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거든요. 자, 이 종목 저는 이렇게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쳐다보고 있는 이 종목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그럼 이 종목 어떻게 받아볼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문자로 네, 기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저의 매매 타점방도 초대 도와드리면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공개시켜드리면서 실제 이렇게 저의 계좌처럼 여러분들 계좌 회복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면서 히든 종목 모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그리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고 또 생계도 지키셔야 된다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이런 종목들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본업하고 있는 저한테 꼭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면서 계좌 회복한다 라는 거지. 감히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걸로 뭐 인생 역전한다 이런 종목으로 뭐 일억천금, 일억천금 이런 종목 없습니다. 이런 허황된 꿈 절대 버리셨으면 좋겠고 저와 함께 조금 조금씩 차곡차곡 우리 수익 제대로 한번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으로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따라서요. 다시 한번 이 종목 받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어떻게 해요? 아, 네, 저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 기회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중하게 문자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가 종목만 던져주는 게 절대 아닙니다. 매매 타점방도 제가 초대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우리나라 시장 정말 정말 어려운 시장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대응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시켜드리면서 요즘 내놓으라는 사람도 정말 많지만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는 점, 자격 있는 사람이라는 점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투자자산 운용사 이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